신상적 발뒤꿈치가 발전극 끝에 잘 닿았는지 확인.
발 뒤꿈치 맞추고. 다시 한번 해보세요. 넘어뜨리지 않고 발을 넘어뜨리지 않고 스타트로 나가도 플러스 2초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멈춰서.
나 끌어당기기 아니고.
자, 흰색 라인에 하나 놓고. 자, 3, 2, 1, 시작. 그렇죠. 뛰라고. 잡았어. 정확히 와서 볼 세우고. 그렇지.
아니,
정확히 와서 빠르게 와서 놓고 빨리 걸치세요. 그렇죠.
오, 물 간다. 야, 20초 잘한 거야.
잠깐만, 이도 있어.
아, 이도 얼마큼일까?
이도는
빠를. 0. 나 빼고 다 맞다.
더 누르고 누르고
야, 10초, 야, 10초.
누르고 뛰어들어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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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거의 붙었다.
가서 뛰고 또 누르고 또 누르고.
13초 6. 66.
진짜?
자, 빨리 뛰어들어와.
11초.
누르고 또 와서 누르고.
우와, 빠르다. 야, 진짜 10초 컷.
또 와서 눌러.
10, 8.
또 와서 누르고.
빨리.
시간이 빨라, 시간이 빨라.
또 가서 누르고. 뛰어들어와. 눌러야 돼.
저기에서 시간 많이 갔다.
자.
죽을 것으로.
나 몇 초야?
나 12초.
사랑이
야,
야, 벌레 생겼어.
아니지.
너, 야, 살아있다고.
야, 김시야. 와, 살아있어. 야, 살아있다고.
아, 얘들아.
아, 저 살아있어.
둘.
저쪽 끝에.
조용해.
아, 말하지 마라.
어디인지 얘기하지 마.
동발강세.
셋.
가게.
그렇지, 둘. 좋아.
이 정도면 좀 빠른데?
멈추고. 멈추고. 그렇지. 또 멈추고. 가서 멈추고. 좋아, 네 개. 또 돌고.
얘 빠르다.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또 가서 세워놓고. 그렇지. 또 세워놓고. 빠르게 돌고. 봐, 어디 있는지 봐. 세워놓고. 셋. 괜찮아, 가, 괜찮아, 가. 우리 1번아.
하나, 둘, 둘, 셋, 넷,
안 돼. 알려주면 안 돼요.
넷, 둘, 셋.
27초
빠르게 뛰어, 빠르게 뛰어. 치고 나가, 치고 나가. 4초, 4, 1. 긴장하지 마. 준비, 시. 빠르게 뛰어. 4초 5.
1단계입니다. 6,
자, 호흡 조절하면서, 호흡 조절하면서 오래 뛰어야 돼, 오래. 호흡 조절하면서.
7,
자, 호흡 조절하면서.
13,
들어가야, 확실히 들어가야 돼.
시현 잘했어. 잘했어.
61,
수요일 잘했어. 백희열 뭐야? 살아남았어.
65,
야, 백희열 주장 역할 하는 거야, 백희열?
교훈아, 해결할 수 있어!
9, 87,
오? 와!
88, 9, 90,
뛰어라, 100개 가자. 뛰어라, 100개 찍자, 100개.
100개, 100개! 아.
93,
잘했어.
95, 11단계입니다. 96.
차렷. 선생님께 인사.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 쫓겨서.
우리는 감독님이 다 개인이라 그랬어. 우리는 하나의 팀이라고 했어.
하나이지.
팀이야. 요 마크 엠블럼 그냥 다는 거 아니야? 우리 팀 동료가 부족해도 박수 쳐주는 사람이 되란 말이야. 알겠니?
네.
오케이. 수고 많았고 수요일 날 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우리가 또 훈련에 나와서 또 다시 준비하자. 알겠지?
네.
오케이. 수고했어.
차렷. 감독님께 인사. 감사합니다. 선수반.